무설탕, 무방부제, 천연 색소로만 만든 건강에 아주 좋은 별땅한과 수제강정. 건강을 위해서 잡곡이나 견과류들 챙겨 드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번거로움 하나도 없이요, 단 한 번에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강정이 있다고 합니다. 한 줌 먹다 이렇게 다 흘려. 막 질질질 뭉쳐놔야 돼요, 강정으로. 오! 이게 선물 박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열어볼까요? 지금 보시면 네 가지가 들어있죠. 잣, 들깨, 검은콩, 검은깨 네 가지가 선물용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런 거 명절에 어르신들에게 선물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은 과자라고 하고 주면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그냥 나도 모르게 건강해지는 느낌? 홍천 잣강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홍천에서 나온 특산물이에요. 발음 유의하셔야 돼요. 홍천 잣강정. 그 뇌 건강에 좋다 그래가지고 어린이들한테 많이 먹이잖아요. 근데 치매 예방도 된대요. 그래서 노년기에도 좋다고 하거든요. 들깨는 오메가3가 많아가지고 여성 건강에 좋다고 해요. 갱년기 예방도 되고. 들깨강정, 들깨방정, 이거 저처럼 깨방정 돼요. 되게 맛있어요. 검은콩, 암 예방에 좋다고 하잖아요. 검은콩은 더 좋다고. 항암 효과 있는 거 이것도 드셔야 되고요. 검은깨는 진짜 블랙푸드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음식에도 많이 넣어서 먹지만 그냥 먹기에는 좀 힘들어요. 이런 검은깨 이런 거는 뭐 한 줌 먹다 이렇게 다 흘려. 뭉쳐놔야 돼요, 강정으로. 그래서 이렇게 제품 나온 걸 먹으면 손쉽게 건강을 챙길 수가 있겠죠? 히? 크기도 정말 먹기 좋게 새끼손가락 반만 해요. 응? 오, 맛이 잣 같아요. 맛있어. 저는 들깨강정 엄청 좋아하거든요. 들깨방정. 이건 깨방정 소리가 날 것 같아, 먹으면. 역시 이 맛이야. 하나 더 먹을래. 이건 먹으면 안 돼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난 콩 싫은데 나 전생에 장발장이었나 봐. 콩밥을 엄청 먹었나, 평생 먹었나 봐. 나 진짜 콩 너무 싫어. <laughs> 먹어보자. 나 콩 진짜 싫어. 자제, 자제. 어? 콩 맛이 안 나는데요? 응? 콩이 이런 거구나. 맛있네? 얘는 막 바삭바삭 아그닥아그닥하지 않아. 싫어하는 분들도 이렇게 과자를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검은깨 강정. 아.
맛도 좋지만 소리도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건강에도 좋고 강정만 챙겨 드셔도 건강할 것 같아요. 와, 노인 치매 예방, 갱년기, 성인병, 불로장생한대요. 오래 사시려면 이거 드셔야 돼요.